상한문의 데이트레이딩 실전운용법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매매들을 다들 잘 하시는가 모르겠네요. 오늘은 어제 제가 업로드를 좀 못했죠. 좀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업로드를 못했는데 양해를 바라고요. 시간이 지금 10시 한 20분이 되어 가는데 시간이 좀 늦었네요. 오늘도. 복귀는 뭐 따로 하지는 않겠습니다. 복귀는 하루가 지나버려서 따로 뭐 복귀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내일 미션 종목들을 한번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지요. 내일 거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포지션 체크부터 해보겠습니다. 내일이 며칠입니까? 내일이 1월 20일이죠. 야, 벌써 시간이 <laughs> 참 세월이 어찌 이리 빠른지. 1월 20일 무슨 요일이죠? 수요일. 자, 뭐 이제부터는 남은 기한도 얼마 없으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이야 뭐 그때그때 그날 그날 공부할 것들을 잘 챙기셔 가지고 스스로가 좀 자율적으로 잘 하셔야 되겠죠. 매매에 중점을 두고 하시는 분들은 뭐 자율적으로 스스로가 알아서 해야 되겠지만 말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가 지금 현재 뭐 시장의 이제 대장주로 역할을 하고 있는 한국파마인데 오연상이죠. 특이한 거는 이 꼬리가 매일매일 <laughs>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달렸네요. 한 번도 점상을 유지해 주지는 못했네요. 그죠? 오늘 내일 정지죠. 내일 정지가 되니까 모레 또 거래가 되겠군요.
한국 파마가 내일 정지가 되면 뭐 필룩스 같은 종목들이 내일 좀 관심을 받겠죠. 아무래도 따로따로 같이 가주긴 가줘야 될 거니까. 자, 오늘 종목은 따로 뭐 여러 개를 볼 거는 없을 것 같고, 전체적인 애플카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지금 따로따로 관심 종목에 지금 올려놓은 건데, 따로 적으려고 하니까 이게 많아도 너무 많아요. 종목이 너무나 많아서 따로 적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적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간단하게 나름대로 조금 조합을 시켜서 올려놨는데 그걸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성도 ENG나 뭐 제주은행은 뭐 네이버 뭐 인수 뭐 이야기가 있는 것 같은데, 네이버에서는 뭐 그런 사실이 없다고 하니까 제주은행 같은 이런 것은 따로 볼 것은 없을 것 같네요. 성도 ENG는 내일 좀 돼봐야 알겠네요. 자, 애플카를 한번 둘러보자 라고 했는데 좀 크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좁을 것 같은데 글자를 좀 지우고, 자, 일단 현대기아차부터 한번 봅시다. 등분을 지금 한 서너 등분을 내일 볼 거를 한번 나눠 보았습니다. 나눠 보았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현재 시간에서 강세 종목들을 따로 쭉 뽑아서 관련주들을 쭉 뽑아 보았습니다. 일단은 뭐 현대기아 쪽은 기아차하고 현대위아 뭐 이런 애들 위주로 문제를 이제 봐주셔야 될 것 같지요. 그리고 뭐 타이거 현대 뭐 이런 애들도 같이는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만일에 내일 어떤 식으로 시장이 출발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만약 상위 등급에 있는 애들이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인다면은 전체적인 하부에 있는 관심주들도 전체적으로 흐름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다 같이 봐줘야 될 좀 정신이 사나운 그런 하루가 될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성격에 맞게 뭐 나는 센 놈하고 붙을란다 하면 센 놈하고 해야 될 것이고, 나는 굳이 센 놈이 아니더라도 좀 시가가 낮은 놈이더라도 당일날 수익을 먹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시가가 낮은 쪽을 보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것은 스스로의 아마 매매 성격에도 많은 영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 성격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자, 이 9520 이거는 오늘 우리 풀팀이 이거 DPC 공략한 그 숫자입니다. DPC 9520인가 우리가 이 정도에서 들어가지고 이제 상한가로 8% 정도 수익을 안고 있네요. 보니까. <clears throat> 그 숫자입니다. 다른 숫자가 아니고. 자, 일단은 현대가 기아차 쪽으로 아무래도 자기 현대는 현대 브랜드를 조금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아마 기아차 쪽으로 이제 밀어주기로 했는 모양인데, 기아차가 오늘도 16% 마쳤죠. 마치고 상한가로 이제 올라갔으니까, 시간에 상한가 올라갔으니까 일단은 기아차를 위주로 봐줘야 될 것 같고, 현대 쪽도 같이는 봐줘야 되겠죠. 현대 위아도 봐줘야 될 것 같고, 요렇게 봅시다. 현대 기아도 위아, 그리고 타이거 현대, 그리고 현대차 3우비부터 해서 이런 이제 우선주도 똑같이 봐주셔야 될 겁니다. 어찌 보면 몸이 빠를 애들은 우선주가 빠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쪽이 가장 우선적으로 잡아먹는 거를 잘 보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단 기본적인 조건은 기아차가 올라가든 이우가 올라가든 현대차 우가 올라가든 뭔가 아주 강력하게 <clears throat> 끌고 가는 애 자체가 강해야 됩니다. 강해야 다른 것들도 마음대로 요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끌고 가는 애가 조금 버벅거린다면은 다른 종목들은 굉장히 세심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 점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일 어떤 놈이 먼저 치고 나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물론 시간에 상한가가 가 있는 애들을 우선적으로 봐줘야 된다고 하지만은 또 아침에 뚜껑 열어보면 그렇지는 않거든요. 순서는 그때그때 그날의 상황에 따라 또 틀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기아차, 현대위아, 그리고 우선주 애들, 그리고 현대차, 또 현대차 우, 현대오토에버, 뭐 현대 비엔지스틸, 현대글로브, 하여튼 뭐 현대라는 이름 붙은 애들은 거의 다 뭐 올라갔다 보면 돼요. 현대제철, 뭐 HDC 현대까지 뭐 이런 식으로까지 지금 이제 쭉 뽑아 보았는데, 아무래도 관심권에 봐야 될 애들은 이 상위 그룹 애들이 되겠죠, 그죠? 적어도 이 정도까지, 그죠? 이 정도 라인으로 잡아주면 아마 <clears throat> 이쪽 애들은 나름대로 어느 정도 승리가 되지 싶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물론 뭐 현대 쪽에서 먼저 뭐 바람은 잡아줘야 되겠지만 전혀 다른 애들이 먼저 상한가를 갈 수도 있다 이겁니다. 예, 그 점은 꼭 잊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는 봅시다. 자, 윤석열 관련주 봅시다. 윤석열 관련주는 일단은 서현 탑메탈이 지금은 시간의 호가창이나 이런 걸 보면 서현 탑메탈이 그나마 제일 낫고요. 그 다음에 뭐 서현은 뭐 자연히 따라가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덕성우까지 시간의 상을 잡아먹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관련주는. 그런데 덕성우는 지금 현재 단일가란 말입니다. 단일가이기 때문에 그 점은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셔야 될 겁니다. 단일가는 조금 매매 까다롭죠. 그래서 덕성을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서현을 보셔도 상관은 없겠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항시 시간의 모습하고 그 다음날의 또 시장의 모습하고는 많이 틀릴 수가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항상 그날 그날의 흐름을 잘 보셔야 합니다. 단지 좀 한 가지 여기다 더 추가를 꼭 한다면 윤석열만 보지 말고 내일 윤석열이 관련주 모습이 좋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오전엔 좋았다고 합시다. 근데 시장을 완전히 장악을 못하고 오후까지 시장을 장악을 못하고 오전 중에서 어느 정도 장악, 오후장에서 미끄러진다면 이재명 관련주도 같이 봐줘야 됩니다. 이재명 관련주를 옆에 가만히 붙여놓고 있다가 같이 봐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뭐 일단은 우선적으로는 윤석열 관련주를 보되 이재명 관련주도 계속 봐주셔야 된다는 것, 그런 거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일 이재명 관련주들은 뭐 전부 다 시가가 거의 다 마이너스로 출발해서 하락폭이 좀 있을 거란 말입니다. 윤석열 관련주가 득세를 하면, 그러면 어느 정도 내려가면 많이는 안 내려간단 말이죠. 어느 정도까지 내려가면 거기서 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대표되는 애들, 뭐 동신이나 뭐 수산, 뭐 이런 애들 한쪽에 딱 붙여놓고 조금 많이 떨어진 놈 딱 붙여놓고 윤석열을 가만히 보고 있다가 장악력이 약하다 싶으면 이재명 관련주들이 반등을 일으켜 줄 테니까 그때 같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뭐 이낙연 관련주도 같이 또 봐주면 좋겠죠. 예. 그건 본인 스스로가 좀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번 봅시다. 다음은 부품주입니다. 자, 부품주인데 부품주는 정말 많죠. 너무 많습니다. 부품주는. 어디까지입니까? 대충 뽑아봐도 뭐 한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되겠네. 부품주는 일단 오늘 상한가까지 갔다가 풀어진 SL 상한가까지는 타치를 못했죠. 들어가지 못한 것 같은데 SL 시간의 상한가는 0.6% 한호가를 못 쳐서 못 갔는가 봐요. 일단 얘를 우선주로 봐주시고, 뉴인텍은 자율주행으로도 붙기도 하고 부품주로도 붙기도 하니까 그냥 여기로 붙여 놓읍시다. 그래서 부품주는 뭐 너무 많습니다, 종류가. 그래서 뭐 부품주 역시도 여기 이 상위 라인에 있는 애들을 가장 우선적으로 봐주면 좋겠죠. 적어도 뭐 이 정도로 한 5%권부터 이제 위에까지 이렇게 봐주시면 좀 더 매매 좋겠습니다만, 부품주는 꼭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서로 간에 등락이 상당히 심할 겁니다. 그래 문제는 얘네들은 부품주는 말 그대로 따라가는 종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방한테 많이 휘둘릴 거란 말입니다. 그게 눈치를 잘 보셔야 될 겁니다. 아니면 의외로 얘네들이 먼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확률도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어느 경우의 수가 생길지는 일단 내일 아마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기아나 현대위아를 보통 8만원짜리고 우선주들도 20몇만원, 10몇만원 뭐 이렇지 않습니까? 물론 뭐 가볍게 움직이려면 가볍게 움직이겠지만은 그래도 좀 금액대가 작은 애들이 움직이기는 더 좋거든요. 그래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품주도 그냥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이 둘이의 상관관계를 잘 보도록 해야 됩니다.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많아서 제가 이걸 글자로 적으려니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차라리 이렇게 관심 종목식으로 해가지고 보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싶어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심권에 둘 만한 종목 있으시면 여기서 쭉 보고, 지금 다 보면 시간의 상승률 쪽으로 다 지금 제가 숫자를 다 맞춰놨거든요. 이렇게 8%, 7%, 7.7.2, 4.8 이런 식으로, 그죠? 8, 6, 6, 5, 4 이런 식으로 8, 7, 6, 5 뭐 이런 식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이 중에서 본인이 뭐 선호하는 종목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보시는 게 낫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자율주행주도 한번 봅시다. 자, 자율주행주는 어차피 지금 같이 맞물려서 돌아갈 겁니다. 어차피 뭐 맞물려서 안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모든 본방은 얘네들이 잡아주고 돌아가겠지만은 부품주와 자율주행주 이런 애들은 같이 따라 움직일 것은 자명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봐주세요. 그래서 자율주행에서는 팅크웨어가 그전때 제일 먼저 라닉스하고 팅크웨어, 대성엘텍 이런 애 세 명이 관심을 많이 받았죠. 칩셋 미디가 좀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 3인방을 가장 기본적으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봐주심이 아마 이 3인방이 좀 제일 그래도 관심을 많이 받을 겁니다. 그래서 만일 같이 움직여 준다면 일단 얘네들 쪽으로 한번 봐주시고, 칩셋 미드까지 해가지고 한 4종목 정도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물론 얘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네들도 시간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아침에 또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사실은 몰라요. 모바일 어플이 먼저 치고 갈 수도 있고 텔레칩스가 먼저 치고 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내일은 종목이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좀 가만히 앉아 가지고 여러분 생각이 드는 대로 종목을 조금씩 압축을 시켜서 최대한 압축을 시켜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배터리주도 봐야 되지요. 자, 배터리주는 좀 CI, SC 뭐 걔들 빼고 오늘은 좀 무너져 버리니까 일단 오늘 지금 상한가에 가 있는 이 애가 LTC라는 애가 전고체 재료로 지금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들어간 모습이 보시면 상한가 갔다가 급락을 한 뒤에 여기서 동시호가에서 지금 거의 6% 정도 밀어붙여 가지고 상한가를 붙였는데, 일단은 재료는 중고차 재료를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놈을 내일 지가 얘네들을 끌고 갈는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들어간 모습이 약해서 내일 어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위로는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우신 시스템도 뭐 부품주라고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근래에 나온 공시를 보면 뭐 전기차 우신 시스템 애플카 테마 속에 현대차 LG 합작사의 전기차 배터리 설비 공급을 부각, 이런 뉴스가 나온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냥 배터리 쪽으로 붙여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참조하시고, 일단 LTC가 상한가가 있으니까 일단 보시고, 우심, 그 다음 SK이노베이션이나 이노베이션 우 같이 보시는 게 좋겠죠. 미국에 있는 기아차 공장 옆에 가까운 곳에 SK이노베이션 그것도 공장이 배터리 공장이 있는 모양인가 보지요. 그러니까 오늘 등달아서 지금 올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방전지, 예, 오늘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고 같이 묶어서 보십시오. 아바코는 오늘 상한가까지 어딥니까? 상한가까지 갔다가 무너졌거든요. 상한가까지 갔다가 마지막 장 마감 때에 뭐 좀 오늘 상종목들이 뭐 전부 다 풀어지고 난리가 났죠. 예, 났는데 한국파마는 그래도 상한가 유지를 해주고 그랬는데 필룩스하고는 얘는 유지를 못 해줬어요. 하지만 재료는 어차피 뭐 배터리 재료니까 같이 한번 봅시다. CIS를 넣으려고 하다가 CIS는 오늘 뭐 파동이 났다가 한번 급락을 해버렸죠. 그래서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쪽도 한번 이렇게 같이 한번 봐주시고, 다음은 테슬라도 같이 안 봐줄 수가 없겠죠. 같이 움직이면 덩달아서 움직일 확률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DIC가 시간의 모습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명신, 센트랄모텍 이 세 개만 봐주면 되겠죠. 테슬라 쪽은. 자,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애플카로 인한 뭐 그런 종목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물론 뭐 여기서도 조합이 잘못된 것도 있을 것이고 조금 뭐 다른 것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있을 건데 그런 좀 개인적으로 한번 참조를 한번 하시고, 일단 내일은 어느 것이 주역이 누가 될지는 뭐 저도 지금은 장담을 못 하겠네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는 상식적으로는 당연히 현대기아차 얘네들이 일단은 뭐 주인 역할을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본방이니까 그럴 것이고, 또 뉴인텍이나 이런 부품주 애들도 또 무시를 못할 것 같고, 내일은 일단은 뭐 요 자율주행 애들 이런 애들도 힘이 좋단 말이에요. 이런 애들도 무시를 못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막 좀 정신이 조금 사나울 듯 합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말 뭔가 정신이 없고 사나우면 순서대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순서대로. 배터리주들도 요즘 워낙 힘이 좋으니까 잘 보면 될 것이고, 테슬라 쪽은 아마 좀 따라가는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은 뭐 다른 개인 종목, 개별 종목을 몇 개 좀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내일 아마 얘네들을 전체적인 얘네들의 흐름에 뭐 이길 만한 개별 종목들을 만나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개별 종목이라 해봤자 뭐 이런 국동, KC피드, 피플바이오, 인텔리안, SCNG, 동방, 박셀, 장원, 신세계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굳이 뭐 이런 것은 굳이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까지만 보셔도 내일 충분하지 싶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흐름을 잘 보시고 어느 쪽을 공략하시든 간에 시장의 흐름에 순응하는 매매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내일 아침에 뭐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좀 궁금한데요. 같이 한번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단 내일은 수요일이죠. 20일 수요일이고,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면 막 이렇게 뭐 상한가도 많이 들어가 있고 막 큰 난리를 칠 듯이 이렇게 시간에서 하지 않습니까? 온데 벌겋고 그렇지요. 근데 아침에 뚜껑을 떡 열어보면 사람 마음이 참 조삼모사해서 참 웃겨요.
어찌 보면 야, 내일은 뭐 전체적으로 막 전부 다 상한가 다 가겠구나 싶어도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전혀 뚜껑을 딱 열어보면 택도 아닌 일들이 벌어질 때가 많습니다. 많으니까 그런 점을 참조하시고 일단 내일은 순서대로 한다, 이런 마인드를 잡으시고 일단 본방 위주로 봐야 될 것이고, 자, 뭐 본방 봐주고, 자, 그 다음에 본방에서 잘 자리가 잡혀주면 굳이 밑에 쪽을 볼 필요는 없지요. 뭐 유승전 관리도 따로 전혀 다른 쪽으로 한번 또 봐줘야 될 것이고, 뭐 밑에 부품주나 뭐 배터리주, 테슬라주들은 조금 조금씩만 건드려만 주면 되니까 크게 뭐 그렇게 어려울 거 아니고, 일단 내일 본방의 모습이 제일 중요하니까 거기에 신경을 제일 집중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개인적인 일로 영상을 업로드를 못했는데 그 전날에 나간 종목들 보면 뭐 보니까 다 모습은 다 좋았던 것 같더라고요. 자, 내일은 수요일이고 또 이제 20일입니다. 세상에 뭔가 뭐 큰 일이 벌어지고 뭐 대박을 줄 듯이 뭐 하는 그런 일이 있더라도 어찌 보면 소문난 잔치집에 가면 또 먹을 게 없다라는 이런 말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일들이 또 허다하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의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 어떤 것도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보고 결정을 짓고 확인을 하고 흐름을 잡아나가는 매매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서둘지 마시고요. 서둘지 마시고 본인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순서대로 움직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요. 하고 내일은 한번 얘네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또 어떤 흐름을 잡아주는지 한번 찬찬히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부품주나 뭐 자율주행주 뭐 이런 것들은 배터리주, 테슬라주 이런 것들은 따로따로 뽑아서 하실 분들은 보시고 그 중에서 탁탁탁 하나 뽑아 가지고 하시면 될 겁니다. 자, 내일 또 화이팅 한번 해봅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내일 주된 공부는 본방과 후방에 어떤 그 수급의 차이가 어떤 식으로 일어날까, 이런 것을 잘 보시면 향후에 비슷한 테마를 다룰 때 왜 내가 본방을 두들겨야 되는지를 알 수 있는 좋은 공부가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